오늘은 포켓몬빵 게임이 있어서 해보겠습니다. 제 첫 번째 게임이네요. 제 이름은 김똥꾸입니다. <laughs> 시작합니다. 스테이지 일. 옆에 왜 이렇게 시끄러워? 포켓몬. 짜라잔. 어? 지구? <laughs> 지구가 왜 나와? 산다수. 산다수? <laughs> 먹어. 아, 안 먹네. 구름? 아닌데? 어? 너무 잔인한데? 로키. 스테이지 오까지만 해야겠다. 어, 짱돌이다. 머리를, 어? 저기요? 등껍질이 왜 깨지죠? 이걸 계속 깨라고? 너무 잔인한데? 입에 넣어. 포켓몬. 근데 왜 초콜릿 그것만 야도랐나? <laughs> 이름이 다 이상한데. 칠 분 일레븐. <laughs> 내 이름은 오박사. 품절됐다고? 포켓몬빵은 품절되었다. 포켓몬빵을 찾아 여기까지 왔구나. 자, 그럼 다음 편의점으로 이동하러 다 팔렸단다. 뭐냐, 이. 우와, 찾았다. 이번엔 뭐냐? 아, 광고, 아. 닭, 닭? 아, 뭐야, 이거. <laughs> 마지막이다, 이게. 뭐야, 리셀러. 디부시 모아야 돼. 달려. 차 치는 거 아니지? 얼마예요? 그냥 들어가. 들어가라고. 빨리 들어가. 왜 안 들어가죠? 아, 광고 왜 이렇게 많이 나? 그리고 뭐 이상한 소리 나는데. 아... 다시 간다. 그냥 들어가. 어떻게 들어가? 저기요? 들어가세요. 그냥 들어가라고. 오케이, 역시 나야.
아, 딕닥? 뭐냐? <laughs> 다시 뽑기. 댕구리? 아, 코인 부족. 아.